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할 공매 물건은 전남 구례군 섬진강변 인근에 있는 지목은 답 과수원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토지입니다. 주소는 전라남도 구례군 간전면 우천리 360번지와 357-1번지 두 필지입니다. 지목은 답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토지 면적은 466평이고요. 감정가 2032만 8천원, 평당 43,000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2021년 9월 29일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전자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항공뷰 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구례 섬진강변 도로 인근에 있는 토지입니다. 입구에 펜션이 위치하고 있고요. 도로를 따라 올라가다 보면 현황 도로 저 경사도는 좀 있어 보이고요. 지목은 답이지만 주변에 임야가 혼재해 있기 때문에 과수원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토지입니다. 토지 주변에 경남 하동 화개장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의 모습입니다. 현재 두 필지가 공매 물건으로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360번지 60평 정도가 이렇게 포함된 면적입니다. 지적도상 맹지입니다. 지적도상 도로가 없기 때문에 건축은 허가가 안 나고요. 현황 도로가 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 접근이 가능합니다. 지목은 답이지만 현재 임야화 됐기 때문에 과수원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토지이고요. 바로 인근에 조그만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섬진강 강변 도로에서 직선거리로 600m 정도 거리가 되고요. 바로 섬진강 도로변에 펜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인근에 화개장터가 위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구례군청에서 섬진강 강변 도로를 따라서 접근할 수 있는 토지고요. 구례군청에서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광주에서도 1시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남 구례군 간전면 운천리 357-1번지와 360번지 두 필지가 공매 물건으로 나왔습니다. 경사도가 있기 때문에 과수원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토지입니다. 감사합니다.